출신이다. 그는 어느 나라 출신이다. 아르헨티나 출신입니다. Be from 어디 어디 출신이다. He 당연히 삼 인칭 단수 주어 되겠고 그는 play에 s 붙어야지. 단수 동사. play합니다. 축구를 합니다. 축구를 뜁니다. For his school 그의 학교를 위해서. For 전치사고 뜻은 뭐야? 뭐뭐를 위해. 그의 학교를 위해서 축구를 축구 뭐야 축구를 한다는 게 무슨 말이야? 학교 축구팀에서 뛰고 있다고. He plays soccer for his school. He 역시 단수 주어가 되겠고 그는 좋아합니다. 역시 또 단수 동사니까 s 붙어야 되고 좋아합니다. 리오넬 메시를 좋아합니다. 대상이지. 목적어라고 부르는 대상. I 당연히 비동사 am이고 줄여서 I'm. I'm a fan. 우리 팬 알지? 팬 뭔지. 내가 팬이고 팬이 나니까 이거 누구야? C 보어로 쓰이는 거지. 보어. 주어랑 똑같으네. 나는 팬입니다. 뭐의 전치사 of 붙었고 메시 붙었고 여기까지. So of의 뜻은 뭐뭐의, 메시의 팬입니다. Too는 역시라는 부사. 나도 역시 메시의 팬입니다. We talk about. 우리는 talk about 뭐하다? 이야기하다. 우리는 주어 당연히 복수주어지. 복수주어. 그러니까 s 이런 거 붙으면 안 돼. 우리는 이야기합니다. 뭐에 대해서? About 전치사고 뭐뭐에 대하여, 뭐뭐에 대해서. 메시와 그리고 soccer 축구에 대해서 a lot은 많은이 아니라 많이라는 부사의 부사. 많이 메시와 축구에 대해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산티아고 루이스 city 부에노스아이레스 아르헨티나고 soccer 메시라는 해시태그 가지고 있고 뭐래? Do you have 그치? 주어 나왔고 동사 여기 있는데 얘는 뭐야? 의문문이니까 의문문 쓸 때 do, does, did에서 대동사라는 애들이 앞으로 대신 나와서 주어 동사 어순을 동사 주어 어순을 이렇게 바꿔놓지. Do you have 너 가지고 있습니까? An online page를 가지고 있습니까? 이것도 목적어. 네가 가지고 있다는 행동을 하는데 그 대상이 online page냐. Add me. Add가 뭐야? 더하다지. 더하다, 추가하다. 그리고 명령문으로 나올 때는 이렇게 문장 시작이 주어 없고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해서 뭐뭐 해라, 뭐뭐 하자, 나를 추가해라, 이 정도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거로 넘어가 보자.